모세를 부르셨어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출애굽기 삼 장 십 절 말씀.
네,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어요. 무엇 때문에 울면서 기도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왕이 다스리는 애굽에서 살고 있었어요. 바로왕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매일매일 힘든 일을 시키고 괴롭혔어요.
으아! 으아! 아! 여봐라! 이 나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힘든 일을 시켜라. 벽돌 굽기, 무거운 흙 나르기, 농사일을 시켜라. 그리고 게으름을 피우면 채찍으로 혼내주어라. 빨리빨리 움직여!
아이고, 무거워라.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찾는 소리를 들으셨을까요? 그럼요. 들으셨지요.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구할 놀라운 계획을 세우시고 모세를 부르기로 하셨어요. 귀여운 양들이 보이네요. 지팡이를 들고 양들을 돌보는 목자가 바로 모세예요. 모세는 양들이 풀을 많이 먹을 수 있는 곳을 찾아다녔어요. 그런데 모세가 양들을 먹일 풀을 찾다가 아주 놀라운 모습을 발견했어요.
어, 아니, 저기 나무에 불이 붙었잖아. 그런데 나무가 타지 않고 있어. 어떻게 된 거지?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데도 나무가 타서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모세는 너무 놀랐지만 떨기나무에 가까이 가보았어요. 그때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모세는 대답했어요.
거기는 거룩한 땅이니 신발을 벗어라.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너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해라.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무섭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도와줄 것이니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해내기 위해 백성을 인도할 대장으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무서워하는 모세에게 용기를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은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모세를 부르셨어요.